안녕하세요, 문재인 대통령님. N비전 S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목적지인 미래로 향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궁금한 것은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을 때가 언제입니까?
네. 네, 이게 이제 완전 자율주행 시대가 되게 되면
2026년 5년에서
5년까지 미래차 중심의 사회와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정부는 한국판 뉴딜 10대 사업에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를 선정했습니다. 2025년까지 전기차, 수소차 등 그린 모빌리티에 20조 원 이상 투자할 계획입니다.
미래차 전환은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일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하늘을 날고 싶었던 꿈을 여기 계신 선배님들과 많은 직원분들이 이루어주고 또 연구해주고 계십니다. 일체형 모빌리티를 통해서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에서도 갈 수 있게 한번 설계해 보겠다. 대학생으로서 한 명의 국민으로서 미래 세대가 바라는 미래차는 어떤 것인가 이야기를 드리는 자리이고, 전기차는 타보니까 기름을 쓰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하게, 물론 이제 충전에 있어서 불편한 점은 있겠지만 저는 아직 불편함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기는 휴대폰처럼
핸드폰처럼
핸드폰처럼 수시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도록 전기차 충전소는 2025년까지 아파트, 주택 등 국민들의 생활 거점에 총 50만 개, 고속도로 휴게소 등 이동 경로에 15,000개를 공급하겠습니다. 정부는 수소경제 로드맵과 미래차 비전과 전략을 수립하여 2030년 미래차 경쟁력 1등 국가를 향해 성큼성큼 나아가고 있습니다. 첫째, 미래차 보급에 속도를 내겠습니다.
현 정부 들어서 수소차 보급이 74배 늘어났으며 전기차도 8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둘째, 미래차와 연관 산업을 수출 주력 산업으로 육성하고 관련 일자리를 확대하겠습니다.
현대차는 올해 세계 최초로 유럽의 양산형 수소 트럭을, 사우디에는 수소버스를 수출하였습니다.
셋째, 미래차가 중심이 되는 산업 생태계로 전환을 가속화하겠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환경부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저희가 구입보조금을 소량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 2천여 대 이상의 수요가 있습니다. 내년도부터 조금 더 많은 지원을 해주게 된다면 저희 같은 중소기업이 글로벌 기업으로 갈 수 있겠습니다.
울산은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심장부입니다. 최초의 국산 고유 모델 포니가 여기서 태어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달리는 공기청정기 수소차 넥소가 만들어진 곳도 이곳입니다. 오늘 이곳 혁신과 상생의 현장에서 우리 미래차 시대의 전략을 말씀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앞으로 5년입니다. 세계적인 치열한 경쟁 속에서 5년이 미래차 시장을 선도하는 골든타임이 될 것입니다. 확실한 미래차 강국으로 도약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손을 잡고 반드시 새로운 미래차 시대를 열겠습니다.